떠난 배우 송재림, 팬카페의 슬픔과 사생활 침해 논란. 고 송재림 배우의 갑작스러운 비보는 팬들에게 깊은 상처와 충격을 남겼습니다. 그를 사랑했던 팬들은 그의 죽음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그가 오랜 시간 견뎌온 사생팬의 집요한 괴롭힘과 사생활 침해로 인해 발생한 비극일 수 있다는 의문을 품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가 살아생전 감내했던 정신적 고통을 생각하며 슬픔에 잠겨있고 그의 죽음을 헛되이 하지 않기 위해 이 사건을 통해 연예인 사생활 보호의 필요성을 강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송재림은 뛰어난 재능과 따뜻한 성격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아온 배우였습니다. 그는 스크린과 드라마를 넘어 연극과 뮤지컬 무대에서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며 다채로운 연기 세계를 넓혀갔고 그 과정에서 연기자로서 끊임없이 자신을 갈고 닦으며 완성도 높은 작품을 팬들에게 선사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화려한 모습 뒤에 감춰진 그의 고독과 고통은 팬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가 사생 팬들로부터 지속적인 사생활 침해와 압박을 받아왔다는 이야기가 전해지면서 팬들은 그의 죽음에 대한 원인을 재조명하고 있습니다. 그의 팬카페와 온라인 커뮤니티는 송재림을 괴롭혀온 사생 팬들의 무자비한 행태에 대한 분노로 가득 차 있습니다. 팬들은 사생 팬들이 그의 인스타그램과 주변 사람들의 에스엔에스를 지속적으로 추적하며 그가 어디에 있는지, 누구와 있는지까지 모든 것을 파헤치려 한 것에 대해 깊은 분노를 표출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관심을 넘어선 이러한 집착적인 행위는 그가 평범한 일상조차 누리지 못하게 만들었고 그의 삶을 점점 고립된 감옥으로 만들어갔을 것입니다. 사생팬들의 끊임없는 염탐과 간섭은 연예인으로서 송재림이 감내해야 했던 고통을 상상조차 할 수 없을 만큼 깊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팬들은 송재림이 이를 견디기 위해 얼마만큼 외로운 싸움을 해야 했을지, 그가 마음속 깊이 느꼈을 무력감과 고통이 얼마나 컸을지 상상하며 가슴이 찢어지는 슬픔을 느끼고 있습니다. 사생팬들의 행동은 그의 개인적 경계를 무너뜨리고 일상적인 행복마저 빼앗아갔습니다. 그가 받은 스트레스와 압박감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였을 것입니다. 라고 한 팬은 이야기합니다. 또 다른 팬은 사랑하는 마음을 넘어서 집착과 침해가 되었을 때 그가 견딜 수 없는 고통에 직면했을 거라는 생각만으로도 견딜 수 없다며 눈물을 흘립니다. 팬들은 그의 마지막이 이토록 비극적이게 된 데에 사생 팬들의 집착과 무분별한 행동이 큰 영향을 미쳤을 것이라 생각하며 그의 고통에 대해 함께 슬퍼하고 있습니다. 이제 팬들은 단지 추모의 메시지를 남기는 것을 넘어 송재림의 죽음을 계기로 연예인들이 이와 같은 비극을 겪지 않도록 강력한 사생활 보호 조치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사생팬이란 이름으로 무분별하게 행해지는 집착과 간섭이 연예인들에게 얼마나 큰 상처를 주는지 이제는 사회가 깨달아야 한다고 말하며 연예인들이 인간으로서의 기본적인 권리를 보호받을 수 있도록 법적 장치와 제도적 보완이 시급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송재림이 살아있는 동안 보여준 친근하고 다정한 모습 뒤에 그의 사생활을 위협하는 시선들이 끊이지 않았다는 사실에 대해 팬들은 큰 충격을 받았고 그에 대한 연민과 애도의 목소리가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팬카페에서는 그의 죽음이 연예인 사생활 보호 문제의 심각성을 대변하는 사례로 인식되고 있으며 사생팬 문제에 대해 경각심을 불러일으키는 계기로 삼고자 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송재림의 죽음을 헛되이 하지 않기 위해 더 이상 연예인들이 이러한 비극적 상황에 직면하지 않도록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송재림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팬들에게 큰 충격으로 다가왔을 뿐 아니라 연예인들의 개인적 삶을 존중하고 보호해야 한다는 사회적 의무에 대한 깊은 고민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팬들은 송재림의 명복을 빌며 그가 평화로운 곳에서 영원히 편히 쉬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의 미소와 진심 어린 모습은 이제 팬들의 기억 속에서 영원히 남을 것입니다. 송재림을 영원히 기억하며 그의 열정과 헌신을 추억하는 한편 팬들은 이러한 비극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기를 소망하며 사생팬 문제에 대한 강력한 해결책을 요구하는 목소리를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고 송재림 배우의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은 국내를 넘어 국제적으로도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전 세계 주요 언론들은 그의 죽음에 대해 다양한 반응을 쏟아내며 한류 스타들이 겪는 사생활 침해 문제와 사생팬의 집요한 행동에 대한 경각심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히 송재림이 생전 사생팬들로 인해 지속적인 고통을 겪었다는 국내 팬들의 주장이 큰 주목을 받고 있으며 이는 사회적 문제로 발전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의 한 유명 연예 매체는 송재림의 비극은 한류 스타들이 처한 압박과 정신적 고통을 여실히 드러낸다라며 그의 사망이 단순한 사건이 아닌 한국 연예계 전반의 문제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들은 또한 연예인들에게 있어 사생활은 안전과도 직결되는 문제라며 사생활 보호를 위한 사회적 노력이 절실하다고 전했습니다. 일본의 여러 매체들 역시 그의 사망 소식에 큰 관심을 보이며 팬들의 사랑이 때로는 위험한 집착으로 변질될 수 있다는 사실을 국제사회가 직시해야 한다고 보도했습니다. 한 일본 매체는 송재림이 그토록 사랑했던 무대와 팬들이 이제는 그의 사생활을 보호해주지 못했다는 것이 가장 안타깝다며 깊은 슬픔을 표했습니다. 중국의 언론도 송재림의 사건을 계기로 사생팬 문화의 어두운 면을 부각하며 연예인의 사생활 침해는 범죄로 인식되어야 하며 강력한 법적 보호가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한 중국 매체는 이제 한국 사회는 연예인들이 안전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제도적 보호망을 마련해야 할 시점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전 세계 팬들 역시 에스엔에스와 팬 커뮤니티를 통해 그에 대한 애도를 표하며 송재림의 비극이 더 나은 변화를 가져오는 계기가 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